우와, 고요해. 외곽과는 너무 달라.
그러게, 외곽 너머는 이렇게 아름답고 고즈넉한 것들만 존재하는 세계였어?
지금 보니까 장소가 외곽 너머네? 외곽 너머를 탐사하러 온 그런 탐사대원?
조금만 기다려줄래? 아까 저쪽에서 멋진 걸 봤거든.
우리의 하늘을 올려다보면 보이는 건 탁해진 빛 한 줌뿐이지. 차라리 나도 높고 쓸쓸한 곳에서 사람들을 보며 함께 눈물을 흘릴 수 있다면.
잠깐만, 위에서 눈물을 흘린다고?
그래, 마침내 소원을 이룬 거야. 오늘부터 밤하늘 귀퉁이에 별이 한 움큼 뜨지 않아도 그 별님들은 지상에서 대신 어둠을 밝히고 있으니.
아차, 사실은 이름 모를 소년이 아니라 이 녀석이 힘을 숨기고 있었던 거였나?
황금가지가 폭주하면서 자아심도를 생성할 때 불순물이 섞여 들어왔어요. K사의 특이점, 일명 눈물 흘리는 것의 눈물. 단테, 세상에는 별을 찾고자 하는 이들이 많아요.
잠깐만요. <laughs> 거기서 끝내면 어떡해요? 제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laughs>
이곳은 내 생업의 터전, 그곳의 근교요.
밤에는 연구를 하고 낮에는 뭘 했는데?
나는 건축가였어.
건축가! 이러니까 페이가 셌구만.
글을 배울 나이가 된 아이들은 여러 공장으로 끌려가오. 그 중에 내가 만든, 내가 직접 설계한 공장도 있어. 효율적으로 사람들을 감시하는 일에 최적화가 된 구조였어. 노동자에게 박차를 가하기 더할 나위 없이 편리했고.
효율적으로 감시한다라 파놉티콘 그런 건가?
기억나세요? 제가 T사에서 직장을 구하고 제일 처음 만든 기술이요.
인식표 말이지?
네, 미아가 된 아이들을 위해 만들었어요.
듣자마자 악용할 만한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우습죠. 그걸 쓰면 부모와 감동의 재회를 할 아이들이 늘어날 줄 알았나 봐요. 그런데 지금은 모든 공장에서 근로시간을 관리하는 데 쓰더라고요. 심지어 그걸 만든 저도 그 인식표를 차고 일을 해야 한다니까요.
결국 모든 기술들이 족쇄가 되어 돌아오는 거냐고.
우리가 T사에서 이뤄낸 업적은 그런 것이었지. 그래서 나는 거울 기술에 더 매달리게 된 것이요. 순수하게, 순수하게 탐구에만 몰두하고 싶었으므로.
이런 상황에서 순수하게 탐구했던 게 될까? 돈벌이에 써먹으려는 사람들이 이게 천지인 것 같은데. 아! 이상! 거돈이요! 1층마다 보스가 두 마리? 아, 안 되는데 그러면은? 야, 잠깐만, <laughs> 저도 뭐야? 아, 그 부적옷의 원 주인이구나. 그냥 대놓고 합에서 지면은 살짝 곤란해진다, 약간 이런 거네. 화장 반사 기능이 있다고? <laughs> 아니, 그 와중에 옮겨붙는 불씨가 왜 두 개야? 두 배로 옮긴다는 거야? <laughs> 이겨내버려! 오케이! 우리 반사라고! 이건 무리야, 이 자식아! 바로 가서 안면! 그렇지! 비가 내린다. 파괴시켜버려! 막 저주받은 나무 인형이 움직임이 멈춰버렸어. 무슨 일일까? 아니, 얘 이름 있잖아. <laughs> 제 이름 안 말하고 이상한 말하냐?
뭐야. 그 나무 인형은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 꼿꼿하게 멈춰 서 있어. 고개는 살짝 떨군 채 가만히 자신의 몸에 붙은 부적들을 살피기라도 하는 것처럼, 아님 수감자들에게 붙은 부적을 살펴보기라도 하는 것처럼. 그러자 수감자들은 홀리기라도 한 듯 멈춰선 나무 인형을 향해 천천히 걸어갔어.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싸우고 있었던 사실을 잊은 것처럼. 그러고는 자신들의 몸에 붙어있던 부적을 하나 둘 떼어내기 시작했어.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나태! 나태! 아! <laughs> 하나 둘 셋. Yes! 이상 수감자는 떼어낸 부적들을 모아 나무 인형 앞에 섰어. 그것은 그저 물끄러미 바라보는 것 같아. 아니, 어쩌면 그건 착각일 뿐이고 수감자의 마음이 동했던 것 뿐일지도 모르지. 본래 있던 곳에 돌려두어야겠다는 마음 말이야. 이상 수감자는 그대로 손을 뻗어 부적 다발을 건넸고 부적들은 마치 끌어당겨지듯 인형에게로 돌아갔어. 누구도 울지 않도록. 이상 수감자는 가볍게 읊조리고선 자리로 돌아왔어. 붙여진 저주 부적을 쟤한테 부여하는구나. 부여시킨 지 얼마 안 됐다고 바로 소멸시켜버리네요. 1, 2, 3 펀치! 귀를 먹으면 향기! 그냥 이까지 묻어가지고 아프죠! 자, 광역기 컷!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
좋아. 아, 여기가 2층이야? 오, 사각형이야. <laughs> 나 사각형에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
이곳에 걸음하는 이들의 수도 나날이 늘고 소란은 그들의 곱절만큼 쌓여가는구려.
여기가 무슨 동네 저작거리도 아니고 말이야. 너무 시끄러워.
우와, 신기한 게 많이 생겼어. 나 여기 있는 발명품 좀 만져봐도 되겠나?
저거 대사야 아니야? 돈키호테를 생각해보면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입 좀 닫아줄래?
대사 맞지? 대사 맞은 거지?
누군가는 소란을 소음으로 여겼고 누군가는 난장을 성장으로 여겼지. 나는 여느 때처럼 비껴보았소.
직시하지 않고 힐끗힐끗 본 이상이었다.
이번 낭수회에도 영지는 안 왔네.
날개에서 정식 초대를 받았대. 이번만 해도 두 번째랬나?
어느 날개였는지는 모르는 건가요?
그건 아무도 모르던데.
한 명씩 유인해서 서서히 멀어지는 건가.
영지님이 소속되어 있는 단체라길래 기껏 바쁜 일정 다 빼고 왔더니 웬 어린아이 장난감 같은 것밖에 안 보이잖아.
느린, 이곳을 천박하게 기술이나 사고 파는 경매장이라고 생각하는 거니? 몇 달 전만 해도 이 시대에 무슨 낭수래냐며 거들떠보지도 않던 주제에 뭐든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으려고 기웃거리는 거 아니야?
살짝 속물티가 있는 그 로자하고 살짝 어울리긴 하네. <laughs>
동백.
너 감싸주는 거 아니야? 저 자식이 너무 꼴 보기 싫어서 그런 거야. 그런데 넌 왜 그렇게 동물들을 치료하는 것에 열심인 거니? 사람도 아니고. 나중에 뭐 해먹고 사려고?
얌마, 너 아까 속물 어쩌고저쩌고 했잖아. 왜 갑자기 돈벌이 어쩌고 하는 거야 너는. <laughs>
잔소리가 심하네. 뭐 닭집이나 할까? 자, 들어봐. 닭의 날개를 엄청 많이 만든 다음에 아무 아픔도 못 느낄 방법으로 날개를 잘라내는 거야. 나는 것은 날개 한 쌍만이면 충분하니까. 그러면 사람은 고기를 먹어서 좋고 닭은 아무것도 잃지 않아서 좋은 거지.
이때부터 살짝 드러났습니다. 이 녀석의 사이코패스적인 면모가.
그거 알아, 동백? 누리네 말이 내게 큰 깨달음을 주더라. 아무리 노력해도 당장 쓰이지 않는 기술이라면 결국 누구도 거들떠봐주지 않는구나 라고.
아름답지만 어딘가 슬픈 이야기지? 만약 모든 이야기가 다 행복하기만 하다면 하늘에는 더 이상 별이 필요하지 않았을지도 몰라. 별을 낳는 건 고독과 어둠이니까.
확실히 아래쪽이 밝고 활기찬 세상이라면은 하늘에 있는 별이 안 보이기는 하겠지.
나는 더 많은 세상에 대해 들려줄 테니 대신해서 울어줘. 나와 나머지의 몫까지.
눈물이 나는 것이었나? 그거의 모토려나? 뭐야? 갑자기 애국기 붙어준다고? 일단 탐식 속성에 대한 피해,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건 개념 소각기 아닌가요? 왜 이곳에 소각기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아니한 5인 이상의 기술 발명을 위한 민간 집합을 하려면 T사의 정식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공문이 내려왔다.
파쇄기처럼 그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했는데 말 그대로 그냥 소각기네. <laughs>
기술도 마찬가지다. T사 기술청에 허가받지 않은 기술은 모조리 압수당하겠지.
기술은 남들을 위해 쓰여야 비로소 가치가 생겨. 그 전까지는 그냥 장난감일 뿐이고. 그런데 이 실체도 없는 구인회라는 허상을 지키기 위해서 그걸 버려야 할까?
여기서 이제 견해의 차이가 살짝씩 나기 시작하는구나.
동랑, 네가 도시의 모든 사람을 구할 작정이 아니면 어설픈 시도는 그만둬.
하, 그러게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이딴 게 다 뭐라고. 와, 소각기 진짜 잘 탄다. 이걸 만든 사람도 우리처럼 순수한 탐구만을 위했던 연구원이었을까?
<laughs> 잠깐만, 이렇게 태우면은 그냥 기술 하나가 뚝딱 날아가 버리는 거야. <laughs>
동랑, 그대 정말 괜찮은 것이오.
K사라는 다른 날개에서 요새 생산하고 있는 물건이래. 액체처럼 보일 정도로 작은 나노로봇의 군집이라는데 이걸 조사하면 그러니까 다쳐도 괜찮은 거였어. 나 혼자 무언가를 치료하려 고생하거나 마음 아파할 필요도 없었던 거지. 정말 멍청했다. 그렇지?
아, 어쩌면은 저기서 동랑 기술을 태운 게 안 좋은 선택이었을지도. 어이구야, 여우 비. <laughs> 전투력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 약간 물론 아직 <laughs> 세 개의 그런 게 있지만, 자, 자신이 처치되면 다음 턴에 처치한 수감자 신속 2호드, 떠돌이 여우의 모든 부위에 속박 2부여, 우산 파편 1부여. 근데 얘를 빨리 죽이는 게 좋겠지? 하열 횟수랑 침잠 횟수 계속 쌓이면 진짜 죽는다 그냥. 자, 일단 바로 가서 비를 한번 내기 전에 잠깐만 멈춰!
피워보지.
<laughs> 포인트스 멈춰야지. 얘는 비비 포스라고. 스탠바이 액션! 그래서 그렇지, 이겨주고 비를 내려라! 와! 우마이! 가서 다시 한번 여우비? <laughs> 오, 이거 쓸 때마다 신나네 그냥. 아, 자, 호주이버! 이거 내 때 많네. <laughs> 가서 야메로!
아, 근데 오, 우울이 매번 꽉 차 있으니까 오, 이거 탱커가 피가 아예 안 달았는데? 아니 모든 적 정신력 깎는 게 있다고? 시작하면은 오야.
피워보지.
하지만 바로 10 payback. 자식 말이야, 오늘 계속 그냥 죽으려고 말이야. 머리를 그냥 박살 날려버려야지 그냥. 자식아, 저 낡아 빠진 우산이 저 여우의 몸을 보호해줄 수 있나? 어허, 파열이가 달달하구만. <laughs> 자, 취향 묻혀주시고요. 가자! 그렇지! 지져버리시 신공! 빠세! 아, 아니 <laughs> 굳이 이거 볼 필요가 있을까? <laughs> 진짜 조금 있으면 죽을 양반이. <laughs> 너들이 여우의 근처에는 우산들이 세워져 있었지. 낡고 해지고 구멍 뚫린 낡은 우산 말이야. 언제부터 있었을지 모를 그 우산은 여우를 보호하려 하는 것 같기는 했지만 정작 그 기능을 제대로 하고 있진 않는 것 같아. 수감자 중 하나가 여우의 앞으로 천천히 걸어가 나갔어. 여우도 누군가 다가옴을 알아챘지만 소리내어 그르렁거리지도 기쁘다는 듯 표정을 풀고 있지도 않아. 그저 항상 그곳에 있었다는 듯 자신의 자리를 지킬 뿐이었지. 아, 아니 너네 왜 우울 안 갖고 와? 우울 있잖아 얘들아. 들어가자! <laughs> 진짜 어디서 사기를 치고서 야. 아, 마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
하씨. 아군 전체 스킬 위력 플러스 2. 오, 좋지. 그걸 쓸 때 그나저나 여기 날개 조각을 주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효과가 좀 에바긴 해. <laughs> 싹 모이면 뭔가 이펙트가 벌어질 것 같긴 한데 좀 심심하다니까.